건가요?
포즈 명상이라는 거 저도 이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건데 최근에 제가 어떤 조각 작품을 보고 감동을 깊이 한 후에 내 자신을 보면서 생각해 하게 된 좋은 명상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지금 발전시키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이 포즈 명상은 내가 처음에 접했듯이 조각을 볼 때에 그 조각은 춤추는 것처럼 계속 움직이는 게 아니고 딱 멈춘 한 순간, 한 장면, 거기에 인생의 깊은 경험을 담고 있다는 것. 그게 이제 조각 작품이 제게 와 닿은 감동이고, 객관적으로 저 작품이 훌륭하다는 것보다 그게 좀 못난이 같이 생겼어도, 저 작품 안에 내가 있구나, 저게 바로 나구나 하는 이 공감을 갖는 순간에 제가 예술과 삶이 하나가 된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.
음.
그래서 이것이 그냥 한번 보고 지나갈 게 아니고 내 삶 속에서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조각을 만들어 작품같이 심혈을 기울여서 그 순간을 표현하고 그 순간과 씨름하고 그 순간을 넘어서는 인생 경험을 할 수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.
예, 멋있습니다. 그 포즈 명상을 하면은 어떤 체험을 하게 되나요?
그래서 그 조각품을 통해서 아, 저게 바로 나네 하는 그런 자기 발견을 하는 체험을 하게 되고, 그러면 나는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갈 건가? 그 시점에서, 그 시점에 나를 확실하게 보니까 내가 이해가 되는 거고, 내가 누군가를 알게 되는 거고, 나하고의 진정한 만남을 경험하게 되는 거고, 그래서 앞으로의 새로운 삶이 눈앞에 열리는 거. 그러니까 인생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순간이 없으면 달랐을 거예요. 그 체험을 완전히 내 자신을 확인하고 보고 발견하고 새로운 방향까지 내다볼 수 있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한순간의 포즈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죠.
음.
제대로 이제 포즈 명상을 하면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거를 깨닫게 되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앞으로 삶의 방향도 이제 깨닫게 되고 그렇다고 볼 수 있네요.
네, 그렇게 되는 이유는 그 순간을 제대로 봤기 때문에 그 순간을 벗어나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거기서 해방이 되고 거기서 치유가 되고 거기서 새로운 삶이 싹 트는 결과가 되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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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게 제일 큰 의미가 되겠습니다.
네.
그 포즈 명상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도 같아요. 어떻게 하고 계신지 또 다른 사람들도 포즈 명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.
그렇지요. 쉽지도 않았거니와 알지도 못했기 때문에 저는 <laughs> 80평생을 그냥 다른 방식으로 이제 살았지요.
음, 음, 네. 아,
근데 제가 이 포즈 명상이 아주 유일한 방법이라는 건 아니고요. 지금까지도 이렇게 살았는데 그걸 모르고 살았던 한 국면이지요.
음,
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발견함으로써 그 자기가 고달픈 인생의 짐을 뭔지도 모르고 지고 가는 수가 있어요.
음흠,
정체를 확실히 모르고, 그리고 왜 이걸 내가 지고 가야 하는지 모르고 무덤까지 가는 경우가 있지요.
음흠,
해결 못하고. 근데 이 짐을 끝까지 가지 말고 한번 멈춰서 클러보면, 아, 이런 걸 내가 지고 여태까지 왔구나.
음흠,
이게 여기 들은 줄 나는 몰랐네. 이렇게 펴보면, 근데 그 펴보는 순간을 못 갖고 계속 바쁘게 걸어갈 수가 있어요.
음흠, 음, 그렇지.
근데 일단 멈춰서 짐을 내려서 펴봐.
음, 음,
그것이 이 포즈 명상에 이제 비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.
음,
그때, 아, 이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달팠구나. 이것 때문에 내 등이 그렇게 아팠구나.
음, 음,
이것 때문에 내가 걸음을 잘 못 걸었구나.
음,
이런 것들을 거기서 보따리 속에부터 나오지요.
음,
그러면 바로 해결책도 알게 되지요.
음.
그러면 인생이 가벼워지고 자유케 되고 치유가 되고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. 그렇다면 자연히 새로운 삶의 새 걸음으로 걸어갈 수 있지요. 그러니까 인생의 변환점이 되는 거예요. 그게 자기를 제대로 본다는 거예요. 자기를 제대로 본다는 건 자기가 지고 간, 비유적으로 말하면 자기가 짊어지고 가는 그 짐이 뭔지를 <laughs> 알고 안다는 것.
아이고, 멋집니다. 그러니까 뭐, 제대로 멈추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.
예, 뭐 제대로 멈춘다는 게 어떻게 멈추는 게 모르지만 일단 멈출 필요가 있다는 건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,
끝없이 지고 가지 말고 한번
맞아요. 음,
한번 서서 내 인생을 한번 보따리를 열어서 살펴보는 것. 그런 순간을 갖는 것이 보따리를 그냥 끌어안고 앉아서 명상하는 것보다 좀 낫지 않을까요? <laughs>
<laughs> 예, 아주 강력하고 심플하고 아주 기대가 큽니다. 그래서 뭐 개개인도 그렇지만 인류 전체가 이제 딱 한번 제대로 멈춰 서야 될 때가 아닌가 싶네요. 아주 심플하고 강력하면서도 꼭 이 시대에 필요한 그런 명상법일 것 같아요.
네. 우리 문화가 이제 빨리빨리라는
그래.
말을 쓰듯이 이 빨리 하는 게 미덕이고 뭐든지 이제 세상이 빨리빨리 움직이고 시대가 빨리 바뀌고 모든 게 빠르지요. 그런 데서 같이 따라가려는 경쟁하는 대열 속에서 멈춘다는 건 보통 용기가 아니에요. 다 나 앞질러 가고 있는데 내가 나를 보기 위해서 내 보따리를 좀 쳐다보기 위해서 난 무조건 멈춰봐야겠다는 의지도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시대를 일종의 거슬러서 이 가치관을 싹 바꾸지 않으면 이게 어려워요. 가다 멈춘다는 거는 계속 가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. 쉬운 일이 아니죠. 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한번 실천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.
아주 기대가 큽니다. 저도 잘 배워서 제가 어떤 진보다리 주고 가는지 <laughs> 그래서 알아서 좀 가벼운 발걸음으로 진짜 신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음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